자, 이제 삼국시대 우리 고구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이 고구려의 제목을 태양의 후예라고 적어봤어요. 그 옛날에 그 드라마 태양의 후예라고 있었는데 뭐 군인 분이 나오시는 드라마였는데 일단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고구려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군사강국이었죠. 그래서 이런 제목을 붙이기도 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 고구려에 깃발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고구려를 상징하는 새가 있어요. 미국은 독수리잖아요. 우리나라는 호랑이잖아요. 혹시 고구려 뭔지 아세요? 뭐요? 그렇지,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오, 삼족오가 되겠습니다. 이 삼족오가 뭐냐면 전설에 나오는 새인데 태양에서 산다 그래요. 그래서 태양에 사는 새, 그래서 삼족오라고 그러는데 그 당시 고구려는 전쟁에 나갈 때 반드시 삼족오의 깃발을 들고 나갔고 마치 오늘날의 국기처럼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태양의 후예입니다. 자, 근데 이 고구려가 왜 군사강국이 될 수밖에 없었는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환경결정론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환경결정론이 뭐냐? 이 부여 사람이었던 고주몽이 무리를 이끌고 내려와서 압록강변 근처에 고구려라는 나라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다 좋은데 터를 잘못 잡은 겁니다. 여기가요, 온통 다 산이에요. 다 나무예요. 그럼 농사를 지을 수가 있나요? 아니, 평야가 있어야 또 근처에 물이 있어야 거기에 또 뭐 벼농사를 짓고 할 텐데 온통 비탈진 산이다 보니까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먹고는 살아야 되고 처자식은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칼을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디를? 옥저를 혹은 동해를 노략질해서 많은 물건을 갖다 바치게 했던 이 사람들이 바로 약탈경제의 나라가 고구려였다. 만약에 고구려 사람들이 여기는 전라도 비옥한 호남평야, 나주평야에 도읍을 정했다라면 아마 그렇게 거칠진 않았을 것이다라고 추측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고구려 사람들이 얼마나 살벌했는지 그 예를 좀 들어보면 중국인이 쓴 삼국지 위지 동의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삼국지 위지 동의서에 동이족편에 보면 고구려에 대한 그 초창기 고구려의 모습이 잘 나와 있는데 이 고구려를 보면 왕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대가라고 그래서 귀족들이 있습니다. 귀족 밑에 누가 있냐면 앉아서 밥을 퍼먹는 사람들, 그래서 좌식자란 사람들이 있고 그 밑에 이제 하후라고 있어요. 하후. 하후. 그리고 그 밑에 노비들이 있습니다.
이 하호가 뭐냐면 평민인데 여기 있는 평민들이 좌식자에게 음식을 갖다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럼 좌식자는 도대체 누구인데 앉아서 밥만 퍼먹고 있을까? 이 사람들이 바로 고구려의 무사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으로 따지면 사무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평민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음식물을, 단백질, 프로틴을 갖다 바치면 이 사람들은 그것을 먹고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전쟁터에 나가서 영토를 넓혔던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고구려가 군사강국이라, 지금 이제 우리가 사회상을 보고 있는데 군사강국이라는 증거로서 당시 이제 고구려의 법률을 보면요. 얼마나 살벌했는지 일단 전쟁에서 패하거나 아니면 전쟁에서 후퇴하는 병사는요. 그 다음에 목을 베었다라고 나와요. 이 고구려의 법이 뭐냐면 일책 십이법이라고 그래서 보복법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을 훔치면은 천이백만 원을 물어줘야 되고 한 대 쥐어박으면 두두두두두 열두 대를 맞아야 되는 이런 엄격한 법률 때문에 물건이 떨어져도 주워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이게 고구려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 고구려가 엄청나게 살벌하기만 한 나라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의외로 로맨틱한 나라였다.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랑은 뜨겁게, 딱 유시진 대위죠. 그럼 이 당시 고구려의 사랑이 어땠느냐? 중매 결혼보다는 연애 결혼 위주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록에 보면 말이에요. 남자가 여자 집을 찾아가서 당신 딸과 결혼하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용기 있게 외쳐요. 그럼 여기 이제 창문을 통해서 그 집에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빼꼼히 내다보고 애 괜찮다 싶으면 사위로 맞아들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당시 결혼 풍습을 보면은 이 남자가 이제 그 집 딸을 데려가려면 그 오늘날로 따지면은 뭐 그 뭐 현실적인 문제가 있죠. 뭐 예를 들면 아 뭐 집을 마련한다든지 혼수, 예물 때문에 깨지고 파혼하는 커플 되게 많아요. 우리 고구려 조상들은 어땠는지 알아요? 기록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딸을 소위 말해서 시집 보낼 때, 딸은 결혼시킬 때 남자가 예물을 가져오면 받지 않고 술 한 병에 돼지고기 한 점만 받았다라고 나와 있고, 술 한 병에 돼지고기 한 점보다 더 많은 예물을 받으면 딸을 팔았다라고 생각해서 부끄러이 여겼다. 이게 고구려의 결혼 풍속이에요. 지금 우리를 살아가는 예비 신혼부부들에게 많은 부분을 시사하는 것이 당시 조상들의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선생님 그러면은 정말 그것만 받았나요? 그것만은 아니고 조금 더.
뭘 받았냐면 노동력을 일부 제공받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고구려의 기록을 보면 집을 삼 등급으로 나누는데 부잣집은 상호, 중간은 중호, 하호로 나누는데 상호는 뭐냐면 성인 남자가 많이 사는 집, 칠형제, 이건 상호. 남자 형제가 살면 중호, 남자 없이 딸만 있는 집은 못 사는 집 하호, 이렇게 나눴다. 그러니까 삼국시대는 노동력이 곧 재산이었어요. 그럼 네가 우리 예쁜 딸을 데려가는데 돼지고기에 술 한 병 갖고는 약하니까 우리 집에서 노동 좀 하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데릴사위가 시작이 된 게 고구려예요. 데릴사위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는 딸의 집 바로 옆에다가 사위 서자에다가 가오곡자 그래서 서옥이라는 집을 짓고, 그래서 여기서 신혼살림을 하다가 아이가 태어나면 아유 됐다, 그동안 장작 많이 팼고 물도 많이 길러왔으니까 우리 딸 데려가거라. 그러면 이제 그때 남편 집으로 가는, 요게 바로 서옥제. 그러니까 우리 두 가지 알았죠. 데릴사위의 시작은 고구려 때부터고, 고구려의 결혼 풍습은 많은 예물을 요구하지 않았던 순수한 사랑의 시대구나. 이런 부분을 우리가 오늘 알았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군사 강국이었고 또 로맨틱한 면도 있었던 고구려의 사회 전반의 상황을 봤고요.